안녕하세요. 난사랑요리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맛있는 김밥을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. 네 가지만 가지고 맛있는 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당근 채 썰어 놨고요. 오뎅은 이렇게 해놔서 요거를 이제 간장에 졸여줍니다. 그리고 제가 만든 우엉 피클 담아 놓은 거 있죠? 요것만 있으면 맛있는 김밥 만들 수 있습니다. 계란 지단 붙이고요. 당근에 소금만 조금 뿌려서 살짝 볶아줍니다. 오뎅을 넣으시고 기름을 한 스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올리고당, 올리고당 한 스푼, 그다음 간장, 간장 두 개, 약간 간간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고춧가루 이렇게 매콤하게 이렇게 넣고 볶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기 위해서 물을 두 스푼만 넣겠습니다. 그리고 아이들이 매운 거 안 좋아하면은, 안 되면은 고춧가루 안 넣으셔도 되죠. 그리고 마무리 깨소금 다 끝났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맛있게 하기 위해서는 참기름 좀 넣어주세요. 다 됐습니다. 지단 붙여주세요. 네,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제 불을 꺼주세요. 그러면 잔불로 익음, 익습니다. 예쁘게 지단이 됐죠? 다 됐습니다. 김밥 준비 끝났습니다. 김밥 준비 다 끝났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뜨실 때, 밥이 뜨실 때 밑간을 해줍니다. 참기름 한 스푼, 그리고 꽃소금, 꽃소금 반 티스푼, 깨소금, 넣고 비벼주세요. 이렇게 자르듯이 이렇게 이렇게 섞습니다. 비비지 말고. 김밥을 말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놓고 이렇게 밥을 이렇게 해서 한 줌을 쥐면 요게 일 인 김밥 하나 나옵니다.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펴서 놓고 이렇게 쭉 펴요. 이렇게 이렇게 조금 이렇게 좀 여기서 좀 꾹꾹 눌러주세요. 이렇게 살살 꾹꾹. 그래야, 그리고 이 끝에까지 안 놓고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. 그리고 김 넣고 요거 오뎅도 이렇게 해놓고 요거 만든 거 이렇게 놓고 당근 넣고. 간단합니다. 집에서 복잡하게 하지 않아도 요렇게만 해주셔도 맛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요렇게 해서 요렇게 엎으세요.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붙잡고 이렇게 도로 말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꽉 쥐세요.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밥알로 붙여도 되고 여기를 물로 이렇게 살짝 찍어줘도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돼요. 간단하죠? 이렇게 김밥 마는 것도 이렇게 밥을 이렇게 이렇게 한 줌 이렇게 들고 오세요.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쫙 핍니다. 이렇게. 이렇게 놓고 계란 넣고 오뎅 넣고 이러면 당근도 몸에 좋은 거 많이 드시고 시금치 싸고 뭐 이럴 때 시금치랑 넣으시면 되죠. 뭐 내 맘대로 야채 넣고 하면 됩니다. 규칙은 없지요. 그래서 깍 눌러주시고 여기를 밥알로 붙여도 되는데 그냥 물로 이렇게 한 번만 발라주셔도 다 붙습니다. 이렇게.
이렇게 해서 이렇게 꼭꼭 눌러주세요. 간단하게 이렇게 이렇게 됐죠? 두 개 넣고 당근 넣고 이렇게 해서 돌돌 말아주세요. 여기는 물로 이렇게 축여주면 안전합니다. 이렇게 해서 꼭꼭 눌러주세요. 이렇게 됐죠? 이렇게 김밥 완성했습니다. 이거 이제 썰어 볼게요. 오늘은 이렇게 맛있는 김밥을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.